우리가 흔히 어깨에 메고 쏘는 대전차 로켓포를 통틀어 바주카라고 부르곤 하는데요. 뭔가 강렬한 군사용어 같지만 사실 이 단어는 군대와는 전혀 상관없는 한 코미디언의 장난감 악기 이름이었습니다. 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1942년 당시 미군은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독일군의 전차부대를 만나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요. 이에 미국은 보병들이 전차를 상대할 수 있는 M1 로켓 발사기를 개발해 병사들에게 지급했습니다. 그런데 이 신무기를 처음 받아든 병사들은 복잡한 기계장치도 없이 그냥 긴 쇠 파이프에 손잡이 하나 덜렁 붙어있는 조잡한 모양새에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는데요. 이에 어떤 병사가 밥 번즈가 부는 그 웃긴 나팔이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냐는 말을 했는데, 당시 미국엔 밥 번즈라는 유명한 라디오 코미디언이 있었는데 그는 가스파이프와 깔때기를 대충 용접해서 만든 악기를 들고 나와 익살맞은 연기를 하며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. 그 악기의 이름이 바로 바주카였는데요. 실제로 보면 정말로 많이 닮긴 했습니다. 그렇게 M1 로켓 발사기는 전장에서 바주카라는 별명으로 널리 불리게 되었는데, 이 허접하게 생겼던 로켓 발사기가 2차 세계대전에서 대활약하며 그 아이젠하워 장군조차 전쟁을 승리로 이끈 도구라고 극찬하며 정말 널리 사용되게 되었던 것이죠. 그렇게 바주카라는 명칭은 보병용 대전차 로켓포를 부르는 명칭으로 고착화되어 지금까지도 사용되고 있습니다.